악플이라도 좀 많이
포기하지마.
불안불안하게 출발했는데
또 다른
일단은 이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것처럼 비참함이 없잖아요.
나 살기 위해
그러니까.
그리고 앞으로도 이게 진짜 오늘 마지막 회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인 그런 방송이라고 생각합니다.
많은 분이 아직 안 보실 거로 믿습니다만은
또 힘든 내 모습 더 먼 곳으로 나 떠나갈 거야.
우리 자리를 아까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? 제목 정할 때.
아니, 제목 정하기 위해서 따로 모인 거지.
3, 2, 1.
지금부터 우리가 이 토론회 어떻게 하면 회원들의 관심을 갖게 할 것인가, 그죠? 이런 토론회 이 제목을 먼저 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제목에 대한 안건 좀. 네.
원래 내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내전. 아니 그거 넘어가시고, 아니 아까 저는 뭐 치과 썰전, 치과 썰전 썰전 좀 베낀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그 썰전, 치과 썰전
네. 치과 썰전. 썰전 좋은데? 치과 썰전.
한번 제안해 봅니다.
근데 우리가 썰이 좀 약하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썰전 하기에는 좀 급이 안 되잖아. 썰이 좀 많이 약하잖아.
강하게 하세요.
치과 썰전. 저희는 어차피 좋은 게 없어요. 치과 썰전.
치과 썰전은 근데 약간 좀 너무
약간 썰전.
대립 개념이요.
어.
서전 같아요. 약간 서전. 알 발음 좀 진하게 한 썰전.
그냥 철회하겠습니다.
<laughs>
그냥 철회하겠습니다. 없던 걸로 철회하겠습니다.
썰전. 알 발음.
다른 아이디어가.
치과 썰전. <laughs> 그리고 알 이렇게 표시해 놓는 거예요.
그죠.
썰전.
제가 구강내과에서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이고. 뭐 좀 재가 없어요? 무슨? 지금 이러다가 치과 썰전 될 수 있어요, 지금.
아, 그러니까.
그럼 좀 알죠. 김 원장님 자기가 이름 정했다고 얼마나 떠들고 다닐지.
아까
자기가.
아까 저
어허야 동기동기 우리 동네 꽃동네.
슬기로운 치과생활, 슬기로운 치과생활.
아, 슬기로운 치과 생활.
요즘
공모를 하죠, 공모를.
공모를?
슬기로운 게
댓글로 해서 공모를
그래,
댓글로
해서
댓글로 공모.
공모를?
상품 많이 걸고.
아까 상품 저분은 자기 거를 상품 탈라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, 느낌이.
<laughs> 아이, 설마요, 제가.
이거 아이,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.
그런 사람이죠?
<laughs>
<laughs>
우선 처음에 이거 올릴 때 그럼 뭐라고 올려야 할 거 아니에요?
아, 올릴 게 없나?
우리 가칭,
올릴 게 없어. 가칭. 나중에 이름 바꿔도 되니까.
우리는 가칭 슬기로운 치과생활 하시고.
슬기로운 치과생활? 그거 뭐 드라마 있지 않았어요?
예, 있죠.
그렇죠.
2편 제작 중인데.
아, 그래요? 아, 저 그 PD님 제 환자인데.
환자였다고요?
네.
아.
쓸데없는 얘기를.
알았어요. 아니, 저랑 갑입니다. 저랑 동갑이고, KBS PD였잖아요.
에, 음.
그래가지고 저랑 좀.
내가 아까 그 주제 1 할 때 느꼈는데 다 옛날 사람이라서 <laughs> 이게 참신한 제목이 안 나올 것 같아.
아, 옛날 사람이라.
그래, 이거는
댓글.
02학번 서운하죠, 옛날 사람이라고 하면.
아니, 옛날 사람 맞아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는 댓글로 공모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댓글 고모?
예.
아.
경품 거시죠. 경품 좋은 거
경품
예.
겁시다.
뭘로? 그러니까 치의신보 무료 배송. <laughs> 치의신보 1년간 무료 구독 어떻습니까?
이야.
단 회비 내신 분에 하나요.
진짜.
<laughs> 네, 어떻게?
야, 악플을 버는구나.
어쨌든 저희가 지금 거의 지금 이 정도 분위기면 제가 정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네요. 슬기로운 치과 생활, 뭐 치과 썰전도 나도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댓글로 지금 가칭 치과 토론회 어떤 회원들의 회무 관심 늘리기 위한 저희 치과 토론회의 가칭 제목을 한번 정해주시면 댓글로 뭐 <laughs> 댓글이 3개 이상 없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.
경품을 좀 크게 해서 한 10만 원 상당의 10만 원 상당?
네. 네.
10만 원 상당의 치의신보를 아니 10만 원 상당의 어쨌든 받아보시는 분이 아 이건 10만 원 상당이구나 느끼게끔
10만 원 상당의 10만 원 상당의 5만 원짜리 두 장을 <laughs> 예.
10만 원 상당을 걸고
상당 10만 원 상당의 뭐가
10만 원짜리 그냥 상품권을.
상품권.
상품권 <laughs> 스타벅스 무료 입장권. <laughs>
입장은 다 무료. 그냥 입장비 무료인가요?
스타벅스 무료 입장권을, 예. 그럼 저희가 뭐 10만 원 상당의
상당
상당한 걸로 상품을 <laughs>
치신보를 보관하시는 상자를 <laughs> 드리는
내가 어쨌든 저희가 상품을 드릴 수도 있다라는 거 제가 확신은 못하지만 뭐 10만 원 상당이 될 수도 있는 상품을 드린다는 거에 저희가 이 회원분들의 회무 관심 늘리기 프로젝트, 지금 이 토론회가 아니죠. 그냥 저희가 팟캐스트 형식입니다. 일종의 팟캐스트인데 이제 유튜브로 진행되는 오픈형 그 팟캐스트라고 생각하시고 저희 팟캐스트 이 토론회의 제목을 댓글로 정해주시면 저희가 10만 원 상당의 뭔가를 저희가 해서 당첨자분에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근데 댓글 써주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네요.
그것도 문제네요.
아 그러니까 그 연락처를 남겨주셔야 돼요.
누구 누가 선정이 됐으면은 누가 선정이 됐다고 댓글을
개인정보. 예.
아, 맞아.
달고 뭐 연락을 달라고.
그분 연락 주시라 하면 되죠.
예.
그래요. 그럼 우리가 한 3회, 4회까지는 가칭으로 우선 가고, 그동안에 댓글 달린 거, 지금 2회 댓글에 달린 거로 해가지고, 선정은 한 4회쯤이나 5회쯤, 그때 가서 그동안에 모인 댓글들, 어차피 저희 병원 직원들이 쓸 가능성이 많습니다.
그분 연락 주세요. 음, 음, 음,
<laughs> 그래서 모아서 저희가 팟캐스트 형식의 열린 그런 토론이다, 이런 느낌의 제목들 한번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참고로 이분들 패널분들 이름을 굳이 넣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언제 잘릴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제 이름도 넣으실 필요 없어요. 저도 언제 잘릴지 모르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우리의 이름은 빼시고 제목 정해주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10만원 상당한 걸로 선물을 준비해 주시고, 다음 토론회, 그러니까 한 4회, 5회차 정도의 토론회에서 그거를 발표하고 그분께 연락처 달라고 저희가 이렇게 쓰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네.
괜찮죠. 물티슈 나눠주는 거는 뭐 강장병원 전용이 아니니까.
근데 잠깐만, 잠깐만. 우리 치과 앞에서 나눠준 새끼 내가 걸리면 뒤진다 너. 야, 남의 치과 앞에서 나눠주지 마라. 나 진짜 나 정말 화나더라. 진짜 나 정말.
근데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기는 그렇게
개인 방송하는 거예요?
<laughs> 개인 방송.
개인 방송 지금 너 걸리면 뒤진다 너. 남의 치과 앞에서 나눠주지 마라.
개인 방송?
선은 넘어가라고 거졌고 룰은 깨어지기 위해 만들어졌어. 그걸 가르쳐야 아니 밀고 넘어지는 줄다리기. 걱정 마, 아무나 못 넘봐. 10분만 주면.